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평양여자 나민희입니다. 반갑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제가 처음 한국에 왔을 때 가정의 달이란 말을 듣고 참 생소했었는데요. 북한에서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생각해보면 우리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가족이라고 볼 수 있는데 북한에서는 그에 대해서 제대로 생각도 못 해보고 살았던 것 같아요. 김일성, 김정일의 생일은 북한에서 민족 최대의 명절이라고 하면서 가장 성스러운 분위기에서 세는 것을 당연하다고 여겼었는데 정작 저한테 가장 중요한 가족을 위한 명절이 하나도 없는 데 대해선 별로 생각해 본 적도 없었습니다. 정작 또 한국에 오니까 가족의 달은 있는데 가족은 없더라고요. 참 안타까웠습니다. 오늘 시간에는 한국에 와서 보냈던 5월들을 이야기 드리면서 남북한의 다른 5월에 대해서 또 이야기를 드려볼까 합니다. 북한에도 있어요. 그래서 북한에서 어린이날 하면은 6일 국제아동절이라고 해서 6월 1일을 어린이날로 세곤 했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6.1절을 그렇게 크게 세는 분위기는 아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생각이 나는 게 유치원 반에서 선생님이 좀 잘 사는 집 애들 몇몇을 뽑아가지고 야유회를 다녀오신 거예요. 구역적으로 진행된 행사라서 모든 애들이 참가할 수는 없고 반찬이라든가 이런 걸 잘 싸올 수 있는 잘 사는 집 애들을 뽑아서 데려가셨던 거죠. 그래서 그때 그 친구들이 올 때까지 하루 종일 그 방에 그냥 있었던 그런 기억이 나요. 그래서 좀 슬픈 <laughs> 기억이긴 한데 최근에는 북한에서도 아동절을 굉장히 크게 세곤 합니다. 그래서 유치원 자체로 운동회도 하고 야유회를 가기도 하고 남북한이 아이들한테 쏟는 정성은 정말 공통으로 대단한 것 같아요. 코로나 예전에는 그래도 어린이날만 되면 뭐 놀이공원이라든가 이런 시설들에 사람들이 어마어마했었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제가 아직까지는 엄마가 아니라서 <laughs> 잘 모르긴 하겠지만 앞으로 저도 언젠가는 어린이날을 보내게 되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을 또 합니다. 그리고 어버이날 같은 경우에는 북한에는 공식적으로 어버이날 이런 명절은 없어요. 그래서 북한에서 어버이다 하면은 김일성한테만 쓰는 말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왜냐면 태어나서부터 늘 들었던 게 어버이 수령님. 어버이 수령님이 바로 김일성인 거예요. 한국에 오니까 어버이날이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버이날이라는 게 대체 무슨 뜻인가 그때 처음 찾아봤어요. 아버지와 어머니를 아우르는 말이다. 이런 게 어버이란 뜻이구나. 근데 왜 북한에는 어버이날도 없을까?
북한에 어머니날은 있어요. 근데 아버지까지 쉴 수 있는 그런 어버이날은 없습니다. 그게 좀 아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스승의 날 같은 경우도 스승의 날 이런 공식 명칭은 없고요. 그냥 교육절이라고 하는 기념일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면 김일성이 교육태제라고 하는 것을 발표한 날인데 이날을 교육절이라고 기념을 하고 이날에 스승을 찾아가서 인사드리고 뭐 이런 문화가 있습니다. 그 외에 따로 선생님 생신이라던가 아니면 선생님이 만약 여성인 경우에는 여성의 날 이럴 때 또 선생님을 찾아가서 인사드리는 그런 분위기도 있어요. 북한에서 5월은 좀 많이 바쁜 시기예요. 5.1절을 굉장히 크게 세긴 하거든요. 제가 평양에 있을 때는 이날에 가장 많은 사람들이 밖에 나와서 맛있는 거 먹고 노래 부르고 춤도 한판 추고 막 그렇게 노는 분위기였거든요. 식당들도 이날이 가장 매출이 높은 날이에요. 5.1절이. 5.1절 지나면 놀 기회가 없다는 거예요. 그게 왜 놀 기회가 없냐? 5월 달에 일단은 북한에서 농촌지원 전투라고 해서 5월 중순부터 슬슬슬 농촌으로 나가야 합니다. 모내기 기간이잖아요, 5월달. 이때 전 인민이 농촌을 지원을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농촌에 인력도 딸리고 뭐 기계도 낙후하고 이러니까 농촌에 나가서 모내기도 같이 도와주고 김매기도 도와주고 농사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자 이런 취지인 거죠. 저희 부모님 때부터 계속 되어왔던 건데 14살 때 처음으로 농촌지원 전투를 나갔었어요. 그래서 5월 한 18일인가 그때 나갔다가 한 달 정도 하고 들어오게 됐었는데 갑자기 또 기간이 연장되는 바람에 그때는 40일 정도 농촌에 나가서 농촌지원 전투를 하고 들어왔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5월만 되면 차들이 정말 많아요. 그 농촌 지원에 동원된 차들이. 사람들을 실어가지고 농촌에다 실어가는 그런 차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래서 5월과 11월은 사고방지 대책 월간이다 이런 말도 있어요. 그래서 5월은 농촌 지원을 나가는 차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차 사고가 많이 날 수 있고 11월은 김장 때문에 또 차가 많이 왔다 갔다 한다 이런 뜻에서 5월과 11월은 사고방지 대책 월간이다. 예전에 저희 부모님들이 농촌동원 나갈 때만 해도 농촌이 좀 살림이 괜찮았대요. 그래서 그때 농촌동원을 나가면 농촌에서 수고한다고 고생이 많다고 막 돼지도 잡아주고 먹는 것도 되게 잘해줬다고 해요. 근데 저희가 자랄 때 언제부턴가 북한 경제가 되게 악화되면서 농촌이 제일 많은 타격을 받은 거죠. 그래서 농촌 사람들이 굉장히 못 살아졌어요. 그래서 저희가 농촌동원 나갈 때는 진짜 짐이 굉장히 커요. 어마어마해요. 일단은 한 달 동안 나가서 먹을 쌀부터 시작을 해서 부식물, 간식까지 다 가지고 나가야 되니까 사람은 한 명인데 짐은 막 저 같은 짐이 한 3개, 4개가 되는 거예요. 저희 학급이 30명이라면 그런 짐만 <laughs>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차가 굉장히 큰 차가 동원돼야 되고 아무튼 5월달은 5월 초부터 계속 그것만 궁금했어요. 농촌동원 언제 나갈까? 언제 나간대?
언제 나간대? 학교에서 뭐 아니 우리 뭐 12일 날 나가기로 했대, 아니면 뭐 20일 날 나가기로 했대, 이런 식으로 다들 그 농촌 동원 나가느라고 분위기가 굉장히 좀 그렇고, 무엇보다 1년 중 좀 가장 바삐 움직여야 되는 그런 시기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저희 아빠가 5월 18일이 생일이신데 어렸을 때는 아빠 생일을 같이 셀 수 있었어요. 축하드린다고 말씀도 드리고 그런 분위기가 있었는데 제가 크면서부터는 아빠 생신을 제대로 세드리지 못했어요. 왜냐면 항상 아빠 생신 때는 내가 농촌에 나가 있는 거예요. 정말 운이 좋아서 5월 18일 지나서 농촌동원 나갈 때도 있지만 간혹 한두 번, 매번 5월 18일 전에 농촌동원을 나가다 보니까 아빠 생신을 제대로 세드리지 못했던 점, 그게 너무 아쉬웠어요. 항상 올라와서 아빠 생신 어떻게 셌냐 그러면 뭐 괜찮게 셌다 아빠가 또 그렇게 <laughs> 말씀하시고, 네, 그랬던 기억이 납니다. 제가 처음으로 농촌동원 나갔을 때가 만 14세였거든요. 나가서 제가 그때 모내기도 하고 못뜨기도 하고 농사일을 직접 해봤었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아빠가 면회를 오셨어요. 면회를 왔는데 먼저 만나서 아빠 생신 어떻게 지내셨어요? 아빠 생신 축하드려요. 이런 말부터 해야 되는데 너무 힘드니까 아빠를 붙잡고 엉엉 울었어요. 나 좀 데려가 달라고 제발. 그도 그럴 것이 그때 막 새벽 한 6시부터 일어나서 저녁까지 일을 하고 처음으로 그렇게 힘든 일을 해봤으니까 너무 견디기가 힘들었고 아빠를 봤는데 무작정 매달렸죠. 그래서 밭고랑에 앉아가지고 아빠 가는 모습 계속 보면서 엉엉 울었던, 네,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참 그것도 또 하나의 추억이기도 하네요. 그래서 5월만 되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농촌동원을 나가거든요. 그때 제가 나갔던 것처럼 한 달 동안 전문적으로 농촌에 숙식을 하면서 일을 하는 경우도 있고 주말마다 이렇게 나가서 또 농촌을 덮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5월 달에 보면은 평양시에 사람이 거의 남아있지가 않을 정도예요. 평일에는 그렇게 일하던 사람들도 주말만 되면 다 농장으로 나가기 때문에 진짜 거리에 오고 가는 사람을 보기 힘들 정도로 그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저는 또 나름대로 농촌동원이 좋았던 게 계속 도시 생활만 하다가 또 농촌에 나가면 뭐 바람 쐬는 분위기도 있고 뭔가 좀 더 힐링하는 그런 시기이기도 했거든요. 제가 일단 한국에 와서 처음에 5월을 딱 맞이했는데 몰랐죠. 잘 몰랐는데 어버이날이다 그러면서 뭐 카네이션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그때 카네이션이라는 꽃도 처음 알았어요. 아, 이런 꽃이 있구나. 근데 그 꽃을 또 부모님들한테 직접 달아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선물이라고 해서 꼭 그렇게 막 크고 으리으리하고 이러지 않아도 아, 이렇게 꽃을 직접 달아드리는 것만으로도 성의를 표현할 수가 있구나 이런 생각도 했었고, 한쪽으로는 그렇게 부모님들한테 인사드리는 친구들이 되게 부러웠죠.
나는 부모님한테 인사를 드릴 수가 없구나. 5월 하면은 정말 날씨도 되게 좋고 놀러가기 딱 좋은 그런 시기인데 부모님이 계셨더라면 이런 5월의 어떤 좋은 날에 부모님 모시고 같이 여행도 가고 이랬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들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앞으로 꼭 부모님을 만나 뵙고 5월 달에 꼭 부모님이랑 같이 여행 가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네, 여러분, 오늘 제가 한국에 와서 5월을 보내면서 들었던 생각, 그리고 남북한의 5월이 크게 또 뭐가 다른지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드렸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 이 가정의 달이라는 이 말만 들어도 굉장히 가슴이 좀 뜨거워지는 것 같아요. 가정의 달인 5월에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소중한 가족과 또 하나의 아름다운 추억을 만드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힘든 시기이지만 우리 시청자분들의 가족에는 따뜻한 사랑이 깃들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평양여자 나민희였습니다.